바람이 지금 많이 붑니다. 기온도 지금 그렇게 썩 유밀이 되기에 좋은 상태는 아니고, 저기 보면 지금 저기 아카시아 군락지가 있는데 도로변에는 아카시아 꽃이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직 3분의 1도 안 폈는데 꽃대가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벌들을 지금 자세히 보면은 나가기는 나가는데 이래 바람이 불어가지고 앞에 지금 이 앞에서 툭툭 떨어지고, 지금 어제 비가 오고 뭐 아마 오늘도 뭐 물 끓일 것 같습니다. 수분이 좀 많이 높겠지요. 참 벌을 이렇게 좀 잘 키워놔면은 이 날씨가 안 받쳐줍니다. 지금 바람이 부니까 향은 많이 나는데 이 벌들이 지금 나오기는 많이 나와도 오른 꿀을 지금 가져올런지 그렇습니다. 아, 올해도 참 힘든 한 해가 되어 있습니다.